네, 안녕하세요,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프라시아 전기 십일월 이십이일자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입니다. 이번에 오랜만에 좀 패치된 것들이 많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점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꼭 참고하셔서 많은 정보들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여러가지 설명드리기 전에 어시스트 모드에 대해서 현재 오류가 생겨 있어요. 어시스트 모드 사용 시 물약을 다 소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으로 마을 귀환이 안 되는 버그인데 간혹 가다가 마을까지 걸어갔다 오는 경우들이 있긴 합니다. 근데 그것도 이제 복불복이라서 안 될 수도 있긴 한데 물약을 다 소진해도 너무 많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드 설정에서 사망시 자동 정비 사용을 일단 해제를 하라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가지고 일단 요거 해제해 놓고 어시스트 모드를 좀 돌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형상 십일 뽑기 쿠폰이 발급이 되었는데 요거 받는 방법은 어 원래는 제가 자동으로 앞으로 지급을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현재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 시스템이 오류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류가 해결이 되면은 다 넣어드릴 수는 있긴 하지만 지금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그 설문지가 하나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회원 번호만 적어주시면은 먼저 수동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영웅의 혼이라는 게 생겼어요. 저희가 이 스텝업 패키지랑 재전보상으로 받았었던 예전에 기록서가 있잖아요. 그 영웅 등급 확정권 받는 거, 그게 이제 영웅의 혼으로 바뀌어서 이거를 제작하는 방법이 기존에는 마을 제작 이벤트에서 만드는 거였는데 이제 상점에서 교환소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. 영웅의 혼 모아가지고 여기서 아이템과 교환하는 방식이에요. 네, 제작이 사라졌다라는 거. 그 다음은 블랙프라이데이 기념해가지고 여러가지 상품들이 생겼는데 그에 따라서 좀 이벤트가 진행되는 것들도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잘 보셔야 되는데 블랙프라이데이 이벤트 첫 번째는 상점에서의 골드 상품들 있죠. 요게 이제 다 일 원짜리로 바뀌었어요. 이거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들인데요. 일 원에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한 개당. 지금 싸게 싸게 다 구매 가능하니까 얼른 구매해 보시기를 바라고요. 그 다음 두 번째가 블랙 티켓 선물이에요. 블랙 티켓 선물을 보시게 되면 계정 제한 열 번씩 해가지고 구매할 수가 있는데 어차피 매일마다 여러분이 접속을 하시는 거면 이걸 열 개씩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열 개, 열 개, 열 개, 열 개에서 총 일곱 번, 네, 칠십 개를 티켓을 획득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모든 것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상품이 기본 확률적인 걸로 이렇게 골드랑 그 다음에 심연석, 뭐 강화 주문서, 네, 해제 주문서 이런 것들 나와 있긴 한데 여기서 운이 좋게 일억짜리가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영심연석, 그 다음에 영침해주, 이게 운이 좋게 나올 확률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바라보고서 요거를 구매를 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요것도 한번 구매해 보시기를 바라고, 그 다음 블랙프라이데이 기념해서 요것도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 놓을 건데 어, 여기 링크를 들어오시게 되면 이게 지금 이십이일이 아닌 목요일 이십삼일부터 진행되는 이벤트인데요. 매번 들어오셔가지고 응모만 하시면 돼요. 응모를 하시게 되면은 총 이제 매일마다 어, 나오는 스페셜한 아이템들이 있는데 이게 한 명만 당첨이 되거든요. 한 명 당첨에 그 다음에 그 외에 있는 것들 각각 백 명씩이 당첨이 되는 건데 일단 최대한 응모를 많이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지금 첫날에 전설 형상 소환 한 개짜리를 이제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마지막 날에 전설 탈 것, 그 외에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한 명씩만 당첨된다라는 점, 어찌됐건 밑져야 본전, 그냥 여러분들 응모만 해 두시기를 바라고요. 그 다음 이제 진짜 패치된 것들을 한 번씩 보자면 react 스킬에 대한 개선과 그 다음에 특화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react 스킬들은 이 밀쳐내기부터 절멸기, 가장 많이 쓰는 게 절멸기이긴 하죠. 여기에 대한 스킬들인데요. 어, 일단 절멸기 한정에서 주문석을 박을 수가 있게 되었어요. 여기서는 아마 재사용 대기 시간밖에는 안 들어갈 겁니다. 일반 등급 기준 재사용 대기 시간을 다 받게 되면은 한 이십칠 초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또 아키룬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절멸기에서도 아키룬을 이제 추가적으로 올리게 되면 올릴 때마다 고급에서 이십오 초, 그 다음에 희귀 등급에서 이십사 초, 아마 희귀 등급 사용 시에 이십삼 초 내지 이십이 초까지 줄일 수가 있을 것 같고, 절멸기를 좀 자주 쓸 수 있다라는 점이죠. 그리고 절멸기를 쓸 때마다 원래 없었던 강화 버프가 생깁니다. 기존의 절멸기를 썼을 때 그 기세라고 해서 추가 피해 일이 올라가는 그런 버프가 있긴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십 회까지 중첩이 되고요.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절멸기를 쓰게 되면 그 사람들 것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추가 피해 일 버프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자기 혼자만 받는 버프 있죠. 이게 오 초 동안에 진행이 되는 건데 요거는 중첩되진 않습니다. 공격력, 피해 저항, 뭐 일반 몬스터 공격력까지 이게 희귀 등급이고, 고급 등급에서는 공격력이랑 피해 저항 오씩 붙어요. 고급 등급만 사용해도 사실 좋긴 하거든요. 그 다음에 그 외적으로 뭐 연계기 스킬이라고 해서 좋진 않은데 기절한 대상, 그 다음에 넘어진 대상 한테 추가 피해 주는 것들 있죠. 스킬 들어가는 거, 이게 좀 위력이 증가가 된 것 같아요. 네, 여기에 대해서도 아키룬이 하나씩 추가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그나마 좀 여러분들이 쓸만한 게 회피시랑 그 다음에 막기시에 추가되는 여러 스킬들이 있는데 얘 또한 효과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이 회피랑 막기 시에 추가되는 옵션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기류 한정에서는 막기 시에 보호막 생성하는 거 기존에 있던 거 포함해가지고 추가 피해 증가되는 것까지. 근데 요거는 제가 또 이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에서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중요한 거는 주문석은 절멸기밖에 안 들어가긴 하지만 아키룬은 모두 다 생겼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새로 생긴 특화 스킬, 이 육 단계짜리가 생겼는데 방어 옵션에 많이 특화가 되어 있는 스킬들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일반 얘도 고급부터 영웅 등급까지가 나와 있고요. 뭐 중첩되는 옵션들이 좀 많아요. 직업마다 다른데 집행관이랑 향사수가 마법 피해 저항이 달려있고, 그 다음에 주문각인사랑 환영검사가 원거리 피해 저항이 달려있습니다. 방어력 동일하고요. 그리고 구매처가 좀 중요한 부분인데 절멸기는 이제 고급 아키룬들을 구매할 수 있어요. 결사증표 칠천 개로.
그 다음에 기절 넘어짐, 아까 연계기 스킬이고 있죠. 이거는 희귀 아키룬은 태양의 증표 팔천 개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특화 스킬 육 단계, 요거는 고급 아키룬 부활 증표 십만 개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나머지 고급 이외에 희귀 아키룬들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가 드랍을 하게 돼요. 네, 일반 몬스터랑 그 다음에 정예 몬스터한테 드랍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특화 스킬에서만 영웅 등급이 있는데 이 영웅 특화 스킬은 영지 보스랑 그 다음에 특정 정예 몬스터한테만 드랍이 되게 됩니다. 영웅 특화 스킬을 제외한 나머지 희귀 등급까지는 그래도 뭐 얻기가 그렇게 아주 어렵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, 파밍을 하시던지 아니면 상점에 올라오는 거 구매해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다음은 이제 편의성에 대한 부분인데요. 요거 패치가 정말 좀 좋게 잘 되어 있어요. 첫 번째가 상점에 대한 다중 구매. 원래 상점에서 여러가지 구매할 때 있어서 뭐 예를 들어 태양의 증표 같은 거, 네, 한 개씩 구매했어야 되는 반면 지금 최대 열두 개까지 구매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. 다량 구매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몇 개씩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서 내가 필요 없는 것들 휴지통으로 넣어가지고 뺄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은 자신을 타겟팅 시킬 수 있는 그 키가 추가가 되었어요. 피씨 버전 한정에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컨트롤 Alt 버튼 있죠. 네, 컨트롤 Alt 같이 누르게 되면 제가 뜨게 됩니다. 네, 이거는 특히나 힐 주는 주문각인사 충전 스탠스에 좀 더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설정에서 연속 전투 타겟 맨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자신 타겟팅 버튼 표시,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요게 뜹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우상에 대해서 편의성이 좀 많이 생겼는데요. 이 아이템 창에 있는 우상들을 보기가 많이 힘들었어요. 판단이 불가능했었는데 이렇게 체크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. 요거는 저희가 우상을 오픈시킨 겁니다. 이동을 눌렀을 때 오픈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그 외적으로 지금 체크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것들, 계정이랑 그 다음에 비계정, 판매할 수 있는 것들 다 따로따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얘를 이동을 누르시게 되면 아래쪽에 이 해당 우상이 몇 개가 필요한지가 나와 있어요. 네, 이렇게 직관적으로 잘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패치를 좀 잘해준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또 도감에서 이 우상 성장을 시킬 때 있어서 이 아래쪽에 일괄 등록 설정이 이제 등급별로 되어 있어요. 일반 이하로 해가지고 등록을 누르게 되면 일반으로만 다 넣어서 최고 맥시멈 경험치를 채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이거를 뭐 고급으로 넣는다라고 치면 네, 고급으로 바뀌어서 최고 높은 등급부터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사망 페널티 복구. 이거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열 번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어, 추가 복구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이 추가 복구에서도 최대가 열 개까지니까 총 스무 개 정도를 가질 수가 있는 건데, 이 추가 복구에 대해서는 무조건 다이아로만 복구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이 열 개가 또 넘어가게 되면은 오래된 것부터 하나씩 삭제가 된다라고 합니다. 최대 이십 개까지 넘어가게는 두지 마시고 미리미리 복구하시기를 바라고요. 다음은 스킬 예약 취소가 있어요. 이걸 많이 사용하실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, 뭐 스탠스 변경이라든지 스킬 예약을 걸어놨다가 취소해야 될 때, 네, 그때는 또 설정 조작에서 편의 맨 아래쪽에 기타에 보시게 되면 어, 지금 스킬 예약 취소 있죠. 네, 요것도 사용 표시 눌러 놓으시게 되면 네, 스킬을 중간에 예약해놨다가 취소시킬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캠페인 보스터블에서의 좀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가 신규 보스 추가.
삼십이 레벨짜리랑 사십칠짜리가 나왔어요. 보가트 대장, 그 다음에 엘라인가 카를로스인가 이게 나왔는데 뭐 그렇게 많이 좋은 거를 주진 않습니다. 보상품들이 거의 뭐 한 삼십 제? 그 다음에 사십칠 레벨 때에서는 이거 반지 나와요. 반지 필요하신 신규 서버분들이 아마 진행하시기에는 좀 좋을 것 같긴 한데, 아니면은 뭐 부캐릭터로 진행하실 분들도 뭐 어차피 티켓은 따로따로라서 캐릭터마다 부캐릭터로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저거는 뭐 이제 보상 상자에서도 크게 좋은 건 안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버프가 추가가 되었어요. 캠페인 보스 진행하기 전에 기억의 돌을 타고 가서 대기하는 시간 있잖아요. 그 대기하는 시간 동안에 요 버프 단계 네 가지 중에 랜덤적으로 하나가 부여가 되게 됩니다. 십오 분 동안 지속이고요. 최고 좋은 게 공일, 방일, 명중일, 이속 이십오짜리. 최고 안 좋은 거는 방어력 일짜리. 네, 요거 버프를 하나씩 받고 진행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점 아시면 되고, 그 다음은 신규 도감 추가되었죠. 이번에 새로 생긴 도감 맨 아래쪽에 크론 지역 건데요. 이게 중요한 건 분석에서 색깔이 네 개예요. 맨 밑에 옐로우 효과가 생겼는데 가장 좋은 효과가 옐로우 효과입니다. 지금 뭐 원피저, 마피저, 금피저 다 나와 있는 것들 수치 똑같게 그냥 일반 피해 저항 쪽으로 나와 있고요. 이거는 다른 옵션들 다 포함해서 되게 좋은 옵션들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옐로우 효과를 맞추는 게 좋기는 한데, 옐로우 효과에서 맨 아래쪽에 붙어있는 이 최고 좋은 옵션 있죠. 이게 나올 확률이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영 점 삼, 그 다음에 그 다음 게 영 점 칠이에요. 이 외에 다른 색깔들에서 최고 좋은 옵션들을 보면은 요게 일 퍼센트거든요. 일 퍼센트보다 삼분의 일 낮은 맨 마지막 거는 영 점 삼 퍼센트로 나오게 되니까 어 일단은 다 깐 이후에 오픈시킨 다음에 여러분들이 분석을 돌릴 때 최대한 골드를 활용을 해서 두 개 정도는 맥시멈을 한번 띄우고서 진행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옐로우 등급으로 골드 많이 모았다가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근데 다만 이거를 깔 수 있는 게 되게 애매하거든요. 왜냐면 왼쪽에 나와 있는 요 세 개는 영 등급이고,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거 이거 하나가 일반 등급, 예, 나머지 요거 두 개의 희귀에 요거 고급 하나인데, 아, 일반 등급 차라리 빠르게 점토 써가지고 오픈시키시고, 웬만하면 고급 등급도 오픈시켜가지고 요거 두 개 정도 명중이랑 그 다음에 방어력 정도는 챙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영 등급은 사실상 몬스터를 잡아서 오픈시키는 것도 힘들고 무상 영 열다섯 개는 모으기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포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이거 두 개만 옐로우 등급 한번 노려보시기를 바랍니다. 좀 더 나아가서 요거 희귀 등급 정도까지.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개선사항 된 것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제일 문제가 많았던 속성 저항 최대 백 퍼센트까지 적용되었던 건데 팔십 퍼센트까지밖에 실험 결과가 안 나왔었죠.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됐던 게 맞았습니다. 이게 오류였던 것 같아요. 백 퍼센트까지 적용되게 바꿔줬어요. 이제 일반 몬스터들한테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확인을 좀 해봤으면 대충 봤는데 제가 팔십 퍼센트 쓰고 있다가 반지 한 짝 더 껴가지고 백 퍼센트를 맞추니까 확실하게 데미지가 줄어들더라고요. 네, 이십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백 퍼센트 적용되는 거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얽힘 석궁 설치하는 요 아퀴룬에 소마 능력치가 적용이 되게 바뀌었어요. 소마 피해, 뭐 소마 공격력, 소마 명중 이런 것들이 적용되게 바뀌어서 요거까지 이제 대석궁 쓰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이번에 패치된 내용들 싹 다 한번 정리해 드렸으니까 네, 잘 참고하셔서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고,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후원 등록 링크 타고 가셔서 한 번씩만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 리뷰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투바.